사인 법칙 대답 잘할 수 있겠지?
아니, 당연하죠.
그지? 삼각형 ABC에서 마주보는 대변 ABC라고 할 때 사인 법칙 뭐야? 사인 A분의 A랑 사인 B분의 B랑 C분의 C는 2R인 거고, 여기서 R은 뭐를 만들었을 때? 외접원을 만들었을 때 그 외접원의 뭐의 길이? 반지름의 길이가 R인 거지. 자, 언제 쓸 수 있냐면 한 변의 길이와 두 각을 할 때 여기가 3cm, 60도, 뭐 30도였다면 sin 60분의 3이랑 sin 30분의 x랑 서로 뭐하다?
같다.
해서 알 수 있는 거고. 그 다음 또 언제 쓸 수 있어? 3, 4, 60도면 sin 60분의 4랑 sin 3분의 x랑 서로 뭐하다? 같다 해서 쓸 수 있었던 거지.
사인 x분의 3 아니에요? 사인 3분의 x가 아니라?
사인 x분의 3.
그럼 사인 3분의
아, 그래? 알았어. 자, 1033번에 자, B가 45도, 75도, A가 120도일 때, 아, 120일 때 B의 값을 구하라. 뭐 하면 돼?
사인 법칙.
사인 법칙 써야지.
네.
그럼 사인 뭐 분의?
사인 60분의.
여기가 45도, 75도니까 더하면 100.
120도.
그럼 여기는 몇 도야? 60도니까 사인 60분의 마주보는 변 2랑 사인 분의 B랑 서로 뭐하다?
120. 45분의
같다. B 구하는 거니까 120이고요. 그죠? 사인 60 얼마지?
2분의 루트 3.
그럼 역수 곱하는 거니까 루트 3분의 2를 곱하는 거지?
네.
그리고 양변에 사인 45 곱하는 거지?
네.
사인 45?
2분의 루트 2.
이렇게. 그럼 B 값은 뭐가 됩니까? 약분 될 거고 루트 3분의 120 루트 2 유리화 시키면 되겠죠?
네. 40 루트
분의 120 루트 6이니까 정답은 40 루트 6이 되겠죠.